클래시 오브 클랜 싱글플레이 공략 28번째 화살촉 맵입니다. 이 맵에서는 이 에어 디펜스 벽 뒤쪽으로 숨겨진 내전탑이 처음으로 등장하는 맵입니다. 우리는 이 외곽에 있는 아처 타워들을 우선 제거한 다음에 벽 너머로 에어 디펜스를 없애고 벌룬을 투입해서 클리어하겠습니다. 일단 게임이 시작되면 이 내부에 있는 박격포랑 대포 때문에 사방에서 포탄이 쏟아지지만 그냥 당황하실 것 없이 느긋하게 게임을 클리어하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 아처 타워를 먼저 공략할 건데요. 이 맵은 우선 시작하기 전에 바바랑 아처를 레벨 3 정도로 업그레이드 해놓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. 우선 각 아처 타워마다 바바리안을 15마리씩 투입해서 아처 타워를 부숴주시는데요. 저는 그보다 조금 적은 10마리 정도만 투입해서 각 아처 타워를 없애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아처 타워를 공략해 주시고요. 한 번에 아처 타워가 제거되시지 않는 분들은 조금씩 바바리안을 더 투입시켜 주셔서 아처 타워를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아처 타워가 제거되고 나면 두 번째로 상단에 숨어있는 내전탑을 꺼낼 건데요. 여기서 자이언트를 3마리에서 4마리 정도 투입해 주시면 내전탑을 버틸 수 있습니다. 자이언트 투입과 동시에 아처로 지원 사격을 해주셔서 내전탑을 우선 제거해 줍니다. 내전탑이 제거되고 나면 아처들은 일단 가까이 있는 저장고부터 공격을 하게 됩니다. 저장고가 부서지고 나야지 이렇게 에어 디펜스를 공격할 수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저장고가 부서진 쪽으로 아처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 투입해 주셔서 에어 디펜스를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한 번에 다 투입시키면 박격포 때문에 아처가 다 죽을 수 있으니까요. 조금씩 야금야금 넣어서 에어 디펜스를 제거해 주시고요. 에어 디펜스가 없어지고 나면 원하시는 곳 아무 곳에나 벌룬을 투입시켜 주시면 됩니다. 저는 조금 더 빠른 진행을 위해서 다른 유닛을 추가 투입하겠습니다. 네, 아까 말씀드린 순서대로 외곽에 있는 아처 타워를 먼저 제거해 주시고 상단으로 들어가서 내전탑을 없애주신 다음 저장고가 둘 중에 하나 아무 곳이나 가까운 곳이 부서지고 나면 그 다음 안쪽에 있는 에어 디펜스를 공격하니까요. 저장고를 우선 부시고 아처를 한꺼번에 넣지 마시고 조금씩 넣어서 에어 디펜스를 제거해 주시면 벌룬으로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맵에서 뵙겠습니다.